퇴직 후에도 여전히 일하시는 우리 중장년층 여러분, 정말 멋지고 존경스럽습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 이후에도 건강과 자아 실현을 위해 열심히 재취업하거나 창업을 하시죠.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국민연금이 깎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월 이백구십팔만 구천 원 이상의 소득을 벌면 연금이 감액되는 소득감액 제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 삼백오십만 원의 소득이 있다면 원래 받던 연금액에서 일정 부분이 차감됩니다. 국민연금은 우리가 평생 동안 꼬박꼬박 낸 돈으로 받는 노후 자금입니다. 그런데 내가 은퇴 후 열심히 일해서 추가 소득이 있다고 연금이 줄어든다면 이게 합리적일까요? 내가 낸 돈인데 정부 재정 지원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소득이 많아졌다고 받던 연금을 깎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국민연금은 가입 선택권이 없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월급에서 빠져나가니 강제로 가입된 셈이죠. 이런 상황에서 연금을 줄이면 당연히 억울할 수밖에 없겠죠. 더 큰 문제는 부부가 모두 국민연금을 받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각자 연금을 받고 있다가 남편이 월 이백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 먼저 세상을 떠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아내가 받을 수 있는 남편의 유족연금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아내가 자신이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이 칠십만 원이라면 이 두 가지를 모두 받을 수 없습니다. 남편의 연금 백이십만 원만 받으면 아내의 칠십만 원 연금은 포기해야 합니다. 반대로 아내의 연금을 선택하면 남편의 유족연금은 백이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인 삼십육만 원만 받게 되어 총 백육만 원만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억울한 상황 아닌가요? 공무원 연금도 문제가 많습니다. 공무원 연금을 받다가 재취업해 월 이백육십사만 원 이상의 소득이 발생하면 연금이 정지되는데 사실상 이 정지는 감액과 동일해 다시는 돌려받지 못합니다. 게다가 국민연금처럼 연금 수령 시기를 미룰 수 있는 제도조차 없습니다. 즉 공무원 연금은 강제로 소득과 연금을 저울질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볼까요? 맞벌이 부부가 열심히 일해서 아내는 월 백이십만 원, 남편은 월 이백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다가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다면 아내는 자신의 연금 백이십만 원과 남편의 유족연금 백이십만 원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 자신의 연금을 선택하면 남편의 유족연금은 삼십육만 원으로 줄어들어 총 백오십육만 원만 받게 되고 남편의 유족연금만 받는다면 자신의 연금은 포기해야 합니다. 이런 현실은 평생 연금을 납부한 우리에게 너무 가혹한 제도가 아닐까요? 심지어 이런 상황에서 아내가 추가 소득 활동까지 한다면 연금은 더 깎이게 됩니다. 이렇게 불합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국민연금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고 가입을 꺼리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정부는 국민들의 억울함을 해소하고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제도를 하루빨리 개선해야 합니다. 소득 감액 제도뿐 아니라 유족연금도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 문제에 공감하시죠? 이제는 시대 변화에 맞는 현실적인 개선책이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상세 내용은 더보기에 원본 영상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